묵상 질문. 내 삶에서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이며 그 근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마주한다면 어떤 변화와 성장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47번 유전자키, 억압에서 변형으로 가는 변성의 길. 변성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양자도약입니다. 변성의 유일한 전제 조건은 계속해서 두려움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은 훨씬 더 넓은 차원으로 당신의 삶을 보게 됩니다. 고통을 뛰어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에게 다가오는 모든 느낌과 사건을 품어 안으면서 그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항복의 길입니다. 47번 유전자키, 선물, 변성. 오늘은 47번 유전자키 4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키 가이드 미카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몹시도 뜨거웠던 여름, 여러분 모두 어디서든 안전하게 보호받고 건강하고 행복하셨지요? 저도 그랬습니다.
더운 것도 참 짜증스러운 고통이죠. 그럼에도 잘 견디어내니 여전히 덥기는 하지만 바람에서 잠깐씩 가을의 기운을 느낍니다. 가을이 오고 있는 거야. 곧 시원해지겠지? 기대하고 있는데 47번 주간이 되자 아니, 아직 아니야. 받아들여. 피할 생각하지 마. 하며 조금만 움직여도 온몸을 땀으로 젖게 하는 더위로 47번 펄스의 위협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47번 유전자 키를 묵상하며 제가 선택한 질문은 내 삶에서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이며 그 근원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마주한다면 어떤 변화와 성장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카드 뉴스를 위해 화두로 띄우고 47번 유전자 키를 깊이 묵상하니 저의 53년 사랑하고 관계 맺고 일하며 살아온 삶의 여정 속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소속감이고 너무나 두려워서 자각하지도 못했던 가장 큰 두려움은 분리감이라는 것이 너무나 잘 보였습니다. 골든패스 여정을 통해 나의 유일한 꿈이 아빠의 자랑스러운 딸이 되는 것. 공부도 자신의 만족감이나 성취를 위해서가 아닌 아빠와 엄마를 기쁘게 하고 그분들에게 소속되고 사랑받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었는데요. 마흔이 훌쩍 넘은 나이에도 아빠 엄마가 없는 나를 상상할 수 없었어요. 삶은 코로나 후유증으로 5일 만에 아빠와 갑작스럽게 이별하게 하고 그렇게 많은 사랑을 주셨던 아빠의 마지막 순간에 손 한 번 잡아드리지 못하고 아무것도 해드릴 수 없도록 격리시키며 분리의 두려움을 강력하게 직면시켜 주었습니다. 긴 애도의 시간들을 통해 이제 겨우 분리의 환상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소속되고 연결감을 느끼기 위해 애쓰는 삶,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어디에 가든 내가 있기로 정한 곳이라면 대충이란 없었습니다. 아주 깊이 관여하고 친밀해졌습니다. 사람이든 공동체 안에서든 그렇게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죠. 아니, 그렇게 될수록 더욱 의존하고 크게 비중을 두며 힘겨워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는 덜 의존하고 덜 힘쓰는 낯선 제 모습을 만나기도 합니다. 분리에 대한 두려움은 20대의 저에게 3년을 한결같이 쫓아다니며 뻐꾸기를 날리던 선배에게 넘어가게 했고 결혼을 하고 두 아이를 남긴 채 그 사랑은 끝나버렸습니다. 분리의 상처와 분노를 극복하기 위해 내 사전에 계획이 없던 공부를 시작하게 하기도 했고요. 그 덕분에 그 고통 속에는 큰 사랑의 선물이 들어있음을 알고 내 삶을 깊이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소속감이 너무나 중요했던 그녀. 두 아이에 대한 마음이 어땠을지 상상이 되시겠지요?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해 코칭을 공부하고 코치가 되었고 이어 심리학을 다시 전공하여 예술업에서 치유업으로 전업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어떤 꿈을 말하든 그 꿈을 응원하는 엄마가 꿈이었습니다. 아들이 고3이 되어 음악을 하고 싶다고 해서 허락을 했고 엄마로서의 꿈이 이루어지는가 싶었습니다. 아들에게 연습을 위해 방음장치가 된 연습실을 구해주었고 그참에 아들은 엄마에게서 자주 분리되었고 대학에 들어가자 바로 연습실 겸 숙소로 독립을 했습니다. 이러다가 군대 가고 일하고 장가가고 하면 함께 지낼 시간은 끝이겠구나 싶어 준비되지 않은 아들과의 분리가 서글퍼서 눈물이 났습니다. 아들에게 엄마의 마음을 전하고 스윗한 아들은 엄마에게 시간을 내어줄 거라고 기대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섭섭한 마음에 아들의 휴먼 디자인 차트를 봤는데 통합 채널인 파워 채널과 카리스마 채널 딱 두 개만 가진 걸 보고 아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아들아, 마음껏 너의 개성을 펼치며 신나게 살아보렴 하고 20살의 아들의 독립을 받아들였던 날을 기억합니다. 결혼할 때까지 절대 독립하지 않을 것 같았던 딸아이가 지난달 자신의 비즈니스를 위해 독립을 했습니다. 정말 재미나게 잘 지냈고 저에게는 가장 가까운 친구인 딸이 씩씩하고 야무지게 자신의 힘으로 독립하는 것을 진심으로 기쁜 마음으로 축하하고 격려했습니다.
두 아이를 품고 키우고 함께 성장하며 이제는 세상 속으로 보내 각자 빛으로 빛을 발산하고 있으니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나에게 더 집중하고 좋아하는 활동에 시간을 늘리고 사랑하는 일에 더욱 집중합니다. 오롯이 홀로 있지만 깊은 연결감과 자유를 느낍니다. 분리의 두려움은 아프지만 마법의 거울이 되어 제 삶의 변성의 문을 열어주었고 성장하게 했습니다. 이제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하며 원망하거나 의심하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어 받아들이고 호기심을 가지고 이 고통이 나에게 주려는 메시지와 그 안에 변성의 선물에 몰두합니다. 49번 유전자 키를 삶의 일로 가진 저는 오롯이 홀로 있음으로 온전히 깨어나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이제는 압니다. 세상 속에서 혁명과 재탄생을 위한 변성의 씨앗을 품고 변형의 꿈을 꿉니다. 여러분 어떤 두려움을 통해 깨어나고 계신가요? 어디서 어떤 경험 속에 계시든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감사합니다.